2. 건강하고 싶다면 사랑을 VD하라. 진정한 의사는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히포크라테스. 세상엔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다. 1. 매일 새벽에 가뿐하게 일어나는 사람, 매일 냉수 마찰을 하는 사람, 하루 1시간 이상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 철저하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사람, 몸에 좋다는 음식은 가리지 않고 꼭 챙겨 먹는 사람, 정기적으로 병원에 들러 의사에게 진찰 및 조언을 받는 사람. 2. 자명종 소리에 쫓기듯 일어나는 사람, 냉수 마찰은 엄두도 못 내는 사람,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는 하지 않는 사람, 되는 대로 먹는 사람, 몸에 좋다고 소문난 음식을 거의 먹지 않는 사람, 심하게 아플 때만 병원을 찾는 사람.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 만일 당신이 전자라면 건강한 사람이고 후자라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다. 이것은 상식이다. 하지만 상식이 진실이 될 수는 없는 법이다. 세상의 모든 진실이 그렇듯 이 건강의 진실 또한 상식이 뒤집힌 곳이 있는 것 같다. 전자처럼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큰 병에 걸리고 단명하는 경우도 많고 후자처럼 사는 사람들이 큰 병치레 없이 장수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성립한다. 즉 진실은 이렇다. 사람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은 운동, 음식, 의사 같은 물질적인 조건 이상의 것이다. 이는 의학계의 연구를 통해서도 입증되었다. 많은 사례 중에서 대표적인 것 세 가지만 보자. 2. 아이들러 박사는 12년간 3천여 명의 흡연자를 대상으로 흡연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조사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흡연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인 영향을 끼쳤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별다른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 사망률에서도 크게 차이가 났다. 전자의 사망률이 후자보다 무려 7배 이상 높았다. 한마디로 사람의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흡연 이상의 어떤 요인이었다. 2. 스탠포드 대학교 의학과 교수 케네디 필레테는 모범이 될 정도로 건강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비결을 조사했다. 처음에 그는 돈, 식사습관, 운동 같은 물질적인 것을 생각했다. 하지만 조사 결과는 전혀 달랐다. 물질적인 것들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었다. 케네스 펠레티에 교수는 자신이 발견한 건강의 핵심 비결을 세상에 발표했다. 3. 미시간 대학교 심리학 연구소장 제임스 하우스는 미시간주에 거주하는 3천여 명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10여 년간 건강 상태를 조사했다. 그 결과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병에 걸려 죽을 확률이 무려 2.5배나 낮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 특정한 행동은 비물질적인 것이다. 2. 아이들러 박사의 어떤 요인과 케네스 펠레티의 교수의 핵심 비결, 그리고 제임스 하우스 소장의 특정 행동이란 대체 무엇일까? 바로 VD와 사랑이다. 이에 아이들러 박사는 말한다. 담배를 피우면서 흡연 때문에 건강이 나빠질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건강이 악화되면서 일찍 죽었다. 반면 흡연이 건강에 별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았다.
케네스 펠레티에 교수는 말한다. 건강의 핵심 비결은 마음가짐이다. 특히 사람들을 진실하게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다. 제임스 하우스 소장은 말한다. 그 특정한 행동이란 사랑과 봉사다. 적극적으로 사랑의 봉사를 하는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 산다. 쉽게 말해서 마음속에 사랑이 없고 건강한 자신의 모습을 그리는 능력이 부족하면 제 아무리 음식을 엄격하게 가려먹고 운동을 철저히 하고 최상의 의료 혜택을 받아도 그 모든 게 헛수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반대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병에 대한 생각이 마음속에 침투하는 것을 허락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 누구보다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다. 즉 건강을 지켜주는 2대 핵심 요소는 사랑과 VD다. 상상력이 병에 미치는 영향. 미국 퍼터워스 암연구센터의 킬 사이먼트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만일 어떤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어떤 계기로 인해 암에 걸리면 반드시 죽는다는 의견을 갖게 되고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암 환자들이 사망하는 광경을 집단적으로 상상하기 시작하면 실제로 그 공동체 내 암 환자의 사망률이 급격히 상승한다. 따라서 암을 치료하려면 먼저 공동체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암에 대한 부정적인 상상부터 제거해야 한다. 텍사스 대학교의 연구 결과도 상상력이 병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해준다. 연구진은 미국, 영국, 그리스, 루마니아 등 세계 각국의 정신질환자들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조사를 했다. 그 결과 정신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암, 백혈병 같은 치명적인 질병에 거의 걸리지 않는 것을 발견했다. 연구진은 그 이유로 상상력을 들었다. 정상인들은 매스컴 등을 통해 질병에 관한 정보를 수시로 접하고 자기도 모르게 끊임없이 질병을 상상하게 된 결과 암 같은 병에 쉽게 걸리지만 정신질환자들은 그런 질병이 존재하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질병을 상상할 수 없고 그 결과 치명적인 질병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것이다. 상상력은 인간의 몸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인간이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병을 지속적으로 상상하면 병에 걸리고 건강을 지속적으로 상상하면 건강해진다. 인간이 병을 상상하면 몸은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면역체계를 파괴한다. 반면 건강을 상상하면 몸에서 건강을 지켜주는 신경 펩타이드가 나와서 면역체계를 강화한다. 이는 양전자 방출 단총청인 기능적 자기공명세를 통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뿐만 아니다. 사람이 잠시 두 손을 모으고 건강에 좋은 뇌파인 알파파를 생각하면 뇌에서 실제로 알파파가 생긴다. 심장 박동수, 혈압, 체온, 위의 산도 등도 상상력을 통해 조절할 수 있다. 이를테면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상상하면 실제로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체온이 낮아지는 것을 상상하면 실제로 체온이 낮아진다. 이는 뉴욕 록펠러 대학의 연구를 통해 입증된 사실이다. 상상력은 면역세포인 백혈구의 수까지도 조절할 수 있다. 지금 인터넷 검색창에 백혈구나 T임파구를 치고 이미지를 클릭해보라. 그 이미지를 보면서 머릿속으로 백혈구와 T임파구를 생생하게 그려보라. 그러면 당신의 몸 안에서 백혈구와 T임파구가 빠르게 증식한다. 이는 텍사스 대학의 실험으로 증명되었다. 참고로 말하면 백혈구와 T임파구는 인체 내에서 암세포를 비롯한 각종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를 분해하는 우리 몸 안의 의사다.
건강의 모든 것 사랑. 하지만 그렇다고 알파파나 백혈구 같은 것을 지속적으로 상상하기는 어렵다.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이런 상상은 좀 부자연스럽다. 그리고 이런 쪽으로만 치우치다 보면 건강을 지켜주는 또 다른 요소인 사랑을 잊게 된다. 아니, 사랑은 또 다른 요소가 아니라 건강의 처음과 끝이다. 건강의 모든 것이다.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을 실천한다면 우리는 굳이 알파파와 백혈구를 상상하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굳이 힘들게 운동하지 않아도, 굳이 음식을 가려먹지 않아도 얼마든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 진정으로 건강하고 싶다면 마음속의 사랑을 생생하게 그릴 수 있어야 한다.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섬기고 받드는 그런 모습을 굳이 그리지 않아도 좋다. 그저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러면 뇌의 변연계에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소화가 잘 되게 하고 피를 맑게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와서 뇌혈류 장벽을 지나 온몸의 혈관으로 퍼진다. 면역력을 증대하는 각종 호르몬 역시 무수히 분비된다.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자. 사랑과 감사에 넘치는 마음은 우리 몸 안에서 백혈구와 엔도르핀으로 대량으로 생산한다. 마음속으로 항상 기뻐하고 즐거운 일을 상상하며 다른 사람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병에 걸리지 않는다. 다비드 소벨 캘리포니아 산 호세 카이저 퍼머넨트 병원 예방의학과장. 마음속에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있으면 엔도르핀의 분비가 촉진되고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감소로 이어진다. 그 결과 면역력이 크게 강화된다. 로마 린다 대학교, 스탠퍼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 무슨 일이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떤 일이든 감사하고 누구든 사랑하는 마음가짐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병도 예방할 수 있다. 하루야마 시게오 일본 전원 후생병원 원장. 사랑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고 모든 병을 예방해준다. 앤드류 와일 애리조나 대학교 의과대학 사회의학부 부장. 사랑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나 병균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받고 면역력과 치유력이 눈에 띄게 상승한다. 하버드 대학교 존스홉킨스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진. 지나치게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절대로 병에 걸리지 않는다. 알 하몬 미국 심리학자. 사랑은 무조건적이다. 조건 없이 주는 것이다. 만일 당신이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글자를 쓰면서 그것을 무시하고 비난해도 사랑은 당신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건강을 지켜준다. 대표적인 사례가 테레사의 효과다. 만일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 것으로 알려진 테레사 수녀에 관한 영화나 책을 보면 어떻게 될까? 타액의 항체 글로빈이 증가한다. 쉽게 말해서 면역력이 높아져서 몸이 건강해진다는 소리다. 그런데 놀랍게도 테레사 수녀에 관한 기록들을 접하면서 나랑 상관없는 일이다, 알 바 없다 라든가 이 사람은 위선자다 라는 식으로 무시하고 비난해도 타액의 항체 글로빈이 증가한다. 이게 바로 진정한 사랑의 힘이다. 마음속의 사랑을 초청하라. 그런데 이 진정한 사랑의 힘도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할 때가 있다. 바로 사람의 마음속에 분노나 원한이 자리 잡고 있을 때다.
사랑에 분노나 원한을 녹이는 힘이 없어서가 아니다. 그런 부정적인 마음에 사로잡혀 있을 때 사람은 사랑을 완전히 망각하기 때문이다. 마음속에 사랑이 발붙일 장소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사랑을 VD하기 전에 먼저 분노나 원한을 변화시키는 VD를 할 필요가 있다. 내과, 신경외과, 예방의학과, 정신과, 암 분야, 대체의학 분야 등 의료계 각 분야에서 세계 정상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도 평범한 의사들과 달리 환자의 마음까지 치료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 진정한 의사들이 가르쳐주는 VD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1. 조용한 장소에 가서 두 눈을 감아라. 2. 마음속에 상상의 무대를 하나 만들어라. 3. 상상의 무대 위로 당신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들, 당신을 화나게 한 사람들, 당신에게 원한을 갖게 한 사람들을 초대하라. 4. 그 사람들에게 어떤 감정을 발산하기 전에 이것을 생각해보라. 당신 역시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혔을 수 있음을, 누군가를 분노하게 했을 수 있음을, 누군가에게 원한을 샀을 수도 있음을, 그리고 이 사실을 인정하라. 인간은 누구도 완벽할 수 없다. 나도 이 사람들도. 5. 그 무대 위로 당신 자신을 초대하라. 6. 당신에게 아픔을 준 한 사람 한 사람과 악수하면서 이렇게 말하라. 당신을 용서합니다. 당신이 잘 되기를 빕니다. 이때 따뜻하게 끌어안아주면 더욱 좋다. 7. 악수가 끝나면 당신이 지을 수 있는 가장 환한 미소를 지어라. 이때 상상 속에서뿐 아니라 실제로도 미소를 지어야 한다. 위의 VD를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오래지 않아 마음속에서 분노와 원한이 봄눈 녹듯이 사라진다. 나도 이 VD를 해보았는데 효과가 아주 좋았다. 나의 내면 깊숙이 감추어둔 누군가를 향한 응어리가 점차 풀렸고 마침내는 그 사람과 진심 어린 포옹까지 할 수 있었다. 실제로는 어떨까? 처음에는 약간 주저하겠지만 결국엔 용기를 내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 당신을 용서한다. 그리고 당신의 앞길을 축복한다면서 악수 정도는 할 수 있으리라고 자신한다. 아니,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힘들 것 같다. 그 정도로 효과가 있었다. 분노와 원한을 녹이는 VD를 통해 마음속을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 사랑을 초청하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하루 일과를 마친 뒤에 한번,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3번 사랑을 VD하라. 요령은 간단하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온 우주와 온 세상에 충만한 사랑이 공기와 함께 들어와 가슴속을 가득 채우는 모습을 상상한다. 이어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사랑이 온몸으로 고르게 퍼지는 모습을 상상한다. 이때 사랑을 따뜻한 빚덩어리로 상상하면 더욱 좋다. 만일 이게 어렵다면 누군가에게 사랑받았던 기억을 반복해서 떠올리거나 인생에서 즐겁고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는 것도 좋다. 그런데 이조차도 하기 어렵다면 그냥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글자를 쓰는 것만으로도 좋다. 이 간단한 VD를 매일 실천한 것만으로도 당신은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아멘.